너희
Right mess was.
아이고.
나한테 덤비면 그렇게 되는 거야.
I'll be glad to see the man responsible for my taking frequent baths.
경고를 새기라고.
If you're any cleaner for it, gotta say it was worth breaking your ankle.
로치 가자.
It healed poor.
Let's go, let's go.
Can you believe it? I must soak it in hot water at least 6 times a day now.
뭘 할 수 있냐고? 넌 할 수 있는 게 없어.
Failing that, it bloody pounds on Go Claire at all.
뭐가 울려?
그 와중에 내가 지금도 바빠 죽겠는데 누가
안 됐군. 안 됐다고? 글쎄, 해결된 걸로 생각해. 그럼 동정심만 좀 보여주겠어? 내가 기적적으로 회복될 거라고 확신하고.
버벅거리고 버그 좀 해줘.
들어봐, 루벤. 아니, 디스트라. 네 코드명, 암호, 그리고 다른 잡소리 들어줄 기분이 아니야. 난 여기 구체적인 일 때문에 왔어.
원래 말이
듣고 싶다면 들어. 그리고 싫다면 농담은 접어두고 날 지금 내보내는 게 좋겠군.
우리가 앞전 해서 쌍둥이 우리 자매를 많이
뭐 나쁠 거 있겠나? 말해. 클리버가 사생아를 찾을까?
하려다.
찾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와중에 도시 절반은 태워버릴 거야. 낭비지. 내가 보기엔 그러라고 놔두고 넌 혼자 작업하는 게 좋을 거야. 좋은 생각이라도. 주니어는 이 도시에서 자기 영역이 몇 군데 있지. 그곳들을 뚫어서 찾아봐. 하지만 조심해. 네 쇠몽둥이를 휘두른다거나 활을 낸다거나 휩쓸고 다니는 그런 건 절대 하지 마.
아닌데. 아, 일찍 좋아하고 있어.
주변에 알아보는 것도 일리 있겠군. 주니어는 은신처에 있을 수도 있지만 계속 수금하고는 있겠지.
아유,
스스로 말라 죽으려고 하진 않을 테니까. 도박, 그게 주 수입원이야. 주니어는 마을에서 가장 큰 카지노를 통제하거든. 절대 잊지 못할 거야.
근데
헬벤파트 주교가 한때 거기에 온갖 종류의 신성한 지옥을 세워놨지.
이러다가
그놈은 베팅했다가 루비 반지를 잃었어. 그리고 도시 깊숙한 곳엔 경기장이 있어.
또
베팅 구조가 거의 카지노만큼 돈을 벌어들이고 거긴 항상 용병을 고용하지.
위처인가?
사생아의 집도 찾아볼 수 있을 거야. 거기서 발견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하지만 단서는 좀 얻을지도?
어이, 너 누구야?
사생아에게 집이 하나 있다고 했었는데 어디 있지?
너
사원섬에 있는 튼튼한 연립주택이야. 다리 반대편에 있어. 거기서 찾는다는 것은 내 바지도 안 걸어. 주니어는 그렇게 멍청하지 않으니까.
그치?
그럼 주니어의 카지노는 어디 있어? 사원 감시탑 근처야.
아,
사생아는 공식적으로는 카지노와 아무 상관없으니 말할 때 조심해. 의심사지 않도록 하고.
사생아 중에 은시처리.
아, 경기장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어? 길도르프 아래 하수구에 있지만 빛을 통과해서 입장해야 할 거야.
하나도
가는 길에 거지들의 악취도 견뎌야 할 테고.
징그러.
주니어는 멀찐 결투를 좋아하지. 진짜 위쳐가 싸우는 걸 본다고 하면 아마 돈을 많이 뿌릴 거야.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만약 사생아를 카지노나 경기장에서 찾을 수 없다면 다시 만나지. 하지만 클리버와 얘기해볼 수도 있겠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조심하고. 사생아는 우리의 복수를 예상하고 있을 거라 확신하거든.
됐어, 친구.
도와줘서 고마워, 딕스트라.
내가 아,
그냥 가, 위쳐. 그리고 그 얄쌍한 자식을 못 찾겠으면 날 찾아와. 난 그 녀석을 잘하니까 뭔가 알아낼 수도 있어.
할 게 없네.
You in contact?
라도비드와 접촉 중이야? 하하하, 여전히 재치 있어. 아니, 접촉하고 있지 않고 있고 그대로 유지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
만 한데
네가 필리파 에이라트와 적당한 일은 그다지 용서하지 않았나 보군. 라도비드는 용서하지 않아.
좀 유용할
절대로. 누구도. 그리고 지부의 마법사라도 예외는 아니지.
근데 아래로 간다.
필리파 에이라트의 소식은 없어?
Nothing interesting.
그냥 좋아.
게 없어.
Meaning?
의미는?
아, 목욕탕인데.
라도비드가 그녀의 눈을 뽑은 뒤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 내 운이 좋다면 그녀는 마침내 되졌을 거야.
아, 이게 뭐야.
아, 아이고.
왕제
너희들은 가까운 줄 알았는데.
남.
그랬지. 필리파가 암살자를 내게 보내기 전까진. 아, 필리파가 얘 죽이려고 그랬구나.
뭐야. 이거
첩자의 달인에서 범죄의 달인이라 흥미로운 진전이야.
완전히
왜 진실을 말하자면 그들은 놀랍게도 비슷해.
아,
둘 다 정보망을 유지하는 것, 협상에서 세게 나가는 것, 공직인물들을 매수하는 것이지. 종종 암살도 하고 예전이랑 똑같은 짓거리야.
나를 왜, 야, 너 왜 여기 있냐? 나
그래, 예전엔 어느 정도의 이상이란 이름으로 그러고 다녔었지.
어디 가나 볼까요?
지금은? 이제 난 이상을 위해 충분히 봉사했다고 결론지었어.
빠른 여행이 어렵다.
이제 스스로를 위해 일할 때야. 그리고 지금까진 상당히 잘 되고 있고.
어? 아, 이렇게 많이 나줄 거면
이봐, 단델라이온이 실종됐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혹시 알고 있니?
여기다가 놔.
주니어의 발가락을 밟은 사람들이 겪게 되는 일인데. 무슨 뜻이야? 아름다운 처녀들이 그의 주변을 둘러싸고는 스파클링 와인과 나이팅게일 새의 혀를 채운 페스트리를 먹여주고 있을 거야.
우리 아주
이봐 게롤트, 무슨 일이 생겼을 것 같나? 내 생각엔 이미 그 녀석이 가지고 다니던 만돌린 현에 묶여 폰타르강 바닥에 잠겨있을 것 같은데?
이거 생각이.
뉴트야, 내가 보기엔 빌어먹을 트롬본도 같이 쳐넣은 채로 거기서 썩어가고 있을까 걱정되는군.
아, 약간 그런 거 있으면 좋겠어.
좀 쉽게 발끈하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 미안해. 내가 최근 쉽게 발끈한다는 건 알고 있어. 하지만 내 나이쯤 되면 폐경기에 접어들어 안면 홍조와 격렬한 기분 변동이 함께 찾아오고.
지 혼자 이거.
디스트라, 남성은 폐경기가 없어. 알고 있지 않았나? 알아, 멍청아. 그리고 네가 사실은 내 문제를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도 알지. 원하는 게 뭔가?
You got
딱 걸렸군.
아, 뭐야 이게.
일이 필요해. 그리고 네가 몇 개 던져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아이, 이거
괴물 문제 그런 거 말이야. 그래, 사실 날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군.
나는
그리고 만약 네가 그랬다면 난 단델라이온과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 위해.
아, 여기 또 뭐야. 길 잃었어. 로치 때문에.
이거 하지마, 하지마.
저기 죄송합니다. 이거 제 탓입니다.
하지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지금은 시간이 없어.
그냥 내가
그러면 시간이 있을 때 다시 찾아오라고.
뭔데?
아, 은신처부터 찾읍시다.
애들! 아유, 정말.
아이고, 여기가 문이구나.
그렇죠. 넘어지는 겁니다. 뭐냐?
어,
이게 아니야.
아, 삐삐 있네.
힘들어.
왜 이렇게
자, 우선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봅시다. 아, 여기부터 가야 되거든?
오, 지금은 좀 매끄러워.
아, 금방이네.
여기도 기도하고 있네.
다 근처에 있어. 아, 로치. 잘했어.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었구나. 가자!
딕스트라구나. 그 목욕탕 신.
이리야! 두덩, 두덩. 이리야, 이리야!
즐거운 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없을걸? 스님이 없어.
이 짧은 데는 또 올라가네.
어떤 그 나쁜 놈이 여기 목욕탕을 치러 갔어.
다행이다.
여기서 막 이래가지고 아유, 감동 원래 있었어.
거지들의 악취. 경기장. 가까운 데부터 가는 게 훨씬 나아요.
Got a minute?
시간 좀 있나?
여기 근처인데
원하는 게 뭐야?
Why?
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었지?
와일리 사생아 주니어, 그는 라도비드와 일하고 있...
또? 혼날라고?
하!
아이씨.
믿을 만한 정보라면
아, 왜 돌아가게 만들었어? 저 위로 갈 수 있었는데.
못해야 됐구만.
난 또 밑에 뭐 있는 줄 알았잖아. 아주 그냥.
무슨 소리야? 르다니아에서 떨어져 나갔.
My sympathies have now to do with this.
저기 길도 없구만, 중간에.
Demon.
아, 왜 이 길에 있냐? 말에 치일라고. 여기구만.
Someone who can get me in to see Junior.
넌 르다니아에 아직
반가워. 넌 누군지 모르는데 들여보낼 수 없어. 그리고 거기 서 있지 말라고.
Marion, former commander of the Blue Star.
테메리아 사람 블루 스트라이프의
어떻게 해결 볼 수 없어?
인가?
어떻게? 난 돈을 주고 넌 날 들여보내는 거지. 이리 줘.
그루트의 근처의 야영지에서 부하들과 숨어있어. 한번 방문한 복도
아, 이거 돈이 진짜 개 많이 나가네.
아하.
들어와. 그리고 잊지마. 지켜보고 있다는 거.
예.
누가 결투를 운영하지? 이고르. 아, 이고르.
잘했네.
이고르한테 갑시다.
아,
싸우는 것도 되나?
이거 그리고 이거 진짜 겁나, 나 빨리 하고 싶단 말이야.
아, 이쪽으로 가는, 뭐, 야, 이 지하를 다 뚫었다고?
너무 길어.
대박이다. 아, 물론 이제 실제로 뚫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만약 사실이라고 할 경우엔 저기, 이고르.
이거 탭이구나. 이걸 우연찮게 찾았네요. 탭이었어.
I need work.
일이 필요하다.
이거 몰라갖고 헤맸거든.
어디 보자, 뭘 할 수 있나? 칼을 잘 쓰지. 경호하면서 비웃음 살 일은 없을 거야. 네가 경호할 사람이 여긴 누가 있지?
아, 진짜 나 공포게임 하고 내가
사생아 주니어가 사방에 적을 만들어뒀다는 건 알고 있어. 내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한번
주니어님은 알아서 하시는 분이니 네가 걱정할 필요는 없어. 하지만 난 네가 어떻게 이 장소가 그분의 소유라는 걸 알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걸? 그렇다고 들었을 뿐이야. 주니어님의 이야기를 들었다는 건 잊고 몸조심해. 충고하지.
그 주인공이 죽게 되는 거야. 그 작가가. 뭔 말인지 알겠어?
Fine.
좋아. 사실 난 내가 누굴 보호할 예정인지는 별로 신경 안 써. 그저 일을 찾을 뿐이라고. 군중들이 통제를 벗어날 수도 있어. 누군가 평정을 유지해야 해. 어떤 경력이 있지?
본의 아니게 이제 이게 이 위쳐가 세일을 하길래
I'm a witch.
난 위쳐다. 돈을 받고 괴물들을 죽이지. 평생 동안 해온 일이야. 인간이라면 문제가 될 수 없어. 경호요원은 가끔 싸워야 하지. 하지만 그게 가장 중요한 건 아니야. 핵심은 네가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군중은 통제할 수 있느냐는 거지. 심장박동을 느리게 하거나 빠르게 하는 법, 동공을 확장시키고 생체 활성을 조절하는 걸 배웠어. 위협이 근접하면 내 메달이 진동하고 난 간단한 주문을 외워. 널 시험해봐야겠어. 네가 싸움을 얼마나 하는지 봤으면 좋겠네. 싸울 줄 알기나 한다면 말이야. 경기장에서 싸우게 될 거야. 세 번의 경기를 살아남으면 일을 주지.
있잖아요.
Set
준비해줘.
Already have.
벌써 했어. 바로 시작할까? 아니면 준비할 시간이 좀 필요한가?
Always.
항상 준비됐지. 시간 끌 거 없다고. 훌륭하군. 얼마나 가치 있는지 한번 보자고. 기억해. 죽을 때까지 싸운다는 거. 군중들은 상대방을 살려두는 사람을 별로 친절하게 대하지 않아.
다크소울 그래. 다크소울.
해보자고. Do it.
다크소울 뉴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다크소울보다는
내가 왜 이런 걸 해야 되지? <laughs> 진짜 힘들어 죽겠네.
그리고 그거 길 가는 거 존나 못하더만. 그거를 자기가 알아서 보라고.
쉬운데?
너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뒤를 쳐야 돼.
그것도 막 피해야 되잖아.
죽였다.
공격할 때 패턴 딱 파악해가지고 피하고.
됐나? 됐어. 아이가 3명 있다고? 그 얘기 갑자기 나한테 왜 하는 거지?
길이 뭐 이래.
방금 자동 저장됐네.
뭐야, 여긴 천막을 치고 천막 치는 집.
아하, 2명이나 싸워야 돼. 아, 형제야.
아, 여기 길이 없는 거예요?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어디 있는 거야?
아유, 씨.
아, 보니까, 아, 이거
와우! 와우!
아, 권인이지.
Or end like your brother.
아, 날 개고생시키는 거지.
됐어. 다음.
나 일단 만나서 싸대기 한번 때려줘. 날 고생시키는 거.
오케이. 야, 이거 무슨 그거 보는 것 같다.
그리고
토르 3였나?
표시되는 거.
그 왜
그거 진짜
헐크하고 싸우는 장면 있잖아. 이런 데에서만 나와가지고 그거 보는 것 같은데? 쟨 뭐야?
왜냐면 그지같이 알려주다가 쓸데없는 지름길 알려줬다가
오! 이게 뭐야?
약간 이
뒤다, 이 자식아. 뒤, 뒤. 오.
아, 뭐야, 여기 빠른 면이 있는데 우리가
뒤다, 뒤, 뒤. 아, 안 보여.
어우. 뒤다, 이 자식아. 와이번. 우! 위쳐가 승리했습니다.
위에 누구 있다.
더 있나? 세 번 한다 그러지 않았어? 뭐 이렇게 많어? 세 번만 한다며. 피를 더, 피를 더!
피를
더 원하십니까? 괴물들을 풀어라!
다른 할 말은
아, 이게 뭐야? 아우, 이게 뭐야? 어우, 끔찍하게도 생겼노.
아니, 위에 있는 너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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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는 어디 보자.
엔드레가야, 엔드레가.
코뿔새가 덤벼들 때를 위한 거야?
오우.
아니, 코뿔새는 이 지역 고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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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엔드레가 수벌. 둘, 징그럽게 생겼어.
뭐야?
황코포증.
눈 멀었나 호르텐
나와라, 보리스. 나와라, 보리스.
들어오게 게롤트.
보리스는 또 누구야?
눈 멀었네. 얼굴 좀
Especially for you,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옷이 좀 화려해. 리비아의 게롤트 여전하군. 버논 로치 테메리아의 마지막 희망.
아, 이게 뭐야.
테메리아는 다시
곰이야, 곰.
로치, 전 그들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저는 할 수 있어.
와우.
해야 했어. 그들은 네 명령을 받았잖아. 그들은 죽을 거예요. 제발. 우린 끝났어. 얘기 끝이라고.
와우. 뒤다, 이 자식아. 뒤, 뒤.
뭘 봐, 이씨.
어우씨. 와씨. 오우. 아, 됐어.
What do you do here?
여기에서 뭐 하는 거야?
Storytell?
코이어 사냥하는 거야?
주니어 잡기.
농담이지? 더 이상
위쳐가 다시 한번 승리했군요.
테메리아가 중요하지.
How do you wind up here?
어떻게 여기 있게 된 거지?
Came with the army, of course.
물론 군대와 함께 왔어. 잔여 병력이야.
When Nilfgaard crossed the
닐프가드가 아루가를
브라보! 철저하게 목을 따버렸구만.
지옥에 던져버린 다음 침략자들과 싸우기 위한 길에 올랐어.
사람들이 진짜 백의 전사가 경기장에 왔다고 말해주던데 믿을 수 있겠나?
그 산맥 사이를 넘지 못하게 막고 있었지.
그들이 맞았어.
Thanks.
고맙군. 내게 축하해주는 이가 누군지 알고 싶은데.
그리고 그렇게 했어.
헤헤, 넌 좀 느리구만. 그렇지?
그들은 우릴 봉쇄.
Smashed us into splinters.
날 끝장내러 여기 왔으면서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고 왔나? 아, 뭐야.
근처에서 그의 군대를 모은다는 말을 들었어. 그가 자유로운 동굴에 위해 싸우기로 약속했다더군.
얘 누군, 아, 얘가 걔야? 클리퍼의 드워프들이 하수구에 진입했습니다. 경비들을 죽여버렸어요. 그렇게 결혼식장에 온 손님같이 서있지 마라. 애들을 모아서 그 난쟁이들을 조져버려.
알 수 없다는 걸 입증해.
그리고 제발 누가 저 빌어먹을 위쳐 좀 죽여주겠나? 아, 제가 주니어인가 걘가봐.
들어본 적 있군.
와.
평소에 그 녀석이 내 야영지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지저귀는 걸 들었어.
말씀하시는 거 들었지? 죽여! 연기한 거죠?
너희들은 몇몇 친구들을 공유하고 있더군. 너희 모두 라도비들을 아군으로 생각하려고.
연기를 한 거야.
그들은 끔찍하게 노화스럽구만.
저 하인이 대신 나가가지고.
그 녀석들을 만나 누군지 좀 알려줘야. 그래, 그동안 전원 날 도울 텐가?
어우씨.
아니면 내가 계속 찾아봐야 할까?
어우. 자, 7번에 Q.
늘 그렇듯 넌 네 그룹보다 더 많은 행운이 따르는군. 나의 르다니아 적군자를 만나러 가는 중이야.
아우씨. 아우씨.
룩셈부르크 근처에 있는 체스 클럽에서 고맙군.
뭐야, 뭐야, 이 개는.
의지해도 될 줄 알았어. 나네요.
경비견이 왜 갑자기. 와, 자! 자식들이.
읽기엔 충분하지만
오, 얘 뭐야, 얘는. 왜 이렇게 세? 생각보다 세네. 어우.
여기로 가야 되니까 어디 룩셈부르크 항구.
어우. 아이씨, 뭐야, 치사하게. 버그 걸렸잖아. 몸이 통과가 돼버렸잖아.
네, 다행히 바로.
아, 얘 어떻게 하는 게 있었는데. 잠깐만. 뒤다! 오케이! 아, 방패, 씨. 방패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는데. 아이씨, 어떡하냐.
여기 어떤 사람에 대해 기억나지 않는다면 용어사전에서 캐릭터 항목을 찾아보래. 네, 쫄지 마세요.
그렇지!
이놈이 가오령
다시!
이쪽에서. 아유,
아, 사생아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 경기장을 뒤져보래.
아, 가끔씩 뻘짓할 때가 있어.
저건 뭐지? 아, 이게 뭐야.
어여.
뭔가 찾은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말 지나가잖아, 이씨. 나와요.
아, 우리가 들어온 입구인가봐, 여기가. 아,
자, 100, 1번.
은신처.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아니라, 아, 어디 갔어? 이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경기장 뒤져보는 거. 왜 여기서 싸움이 일어난 거야? 아, 얘네 먼저 죽여야 되나?
뭐야?
어우.
아, 뭐야.
잘했어, 얘들아.
한 번도 여긴, 아, 여긴 와봤는데 여긴 온 적이 없나봐.
Good! 아, 아이씨.
아, 여기를 미리 왔으면, 아까 여기 바로 이쪽으로 왔구나.
아, 헷갈려, 이거. 최근 챗버블의 도전과제 달성. 최근 귀중품에 대한 오해가 좀 있었던 데다 확 뛰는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피가 좀 흐른 고로 자녀를 안심시키고 싶네. 모든 그만은 잠긴 상자에 안전하게 잘 들어있네.
접속
그 눈먼 자식은 엉뚱한 데를 보고 없어졌다 생각한 거지. 경기장 쪽에 있는 위층으로 향하는 복도를 걸어가 술 창살 쪽으로 등이 가도록 한 다음 맞은편 벽을 쳐다보게.
야생
눈이 있다면 거기서 원하는 물건을 찾을 걸세. 사생아 주니어의 크라운 금화엔 손도 안 댔고 돈 한 푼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해야겠군.
포함해서
난 이 돈이 완전히 보관된 상태로 가져가기만 기다리고 있다는 걸 내 명석한 두뇌에 걸고 맹세하네.
아, 이거
이고르.
포함하지 않아. 이러고 넘어갔었어야지. 아, 나 같으면 상처받았다. 싸워야 되나 근데?
Something's not right.
뭔가 이상한데. 아, 저렇게 못되게 생겼냐.
Let's see what.
한번 알아보자고. 아, 쟤네랑 얘 4명이랑 싸워야 될 것 같아. 좀 이따. 느낌상. 이게 뭐야, 인형? 어, 뭐야. 아, 이게 체스야.
Checkmate.
체크메이트. 체스 이겼을 때 체크메이트.
They say it's the game of kings.
체스는 왕들을 위한 게임이라고 다들 말하지.
That chess teaches one to think strategically.
전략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가르친다고.
What a load of rubbish.
완전 헛소리야.
Both sides have identical pieces.
양측 모두 동일한 수의 말을 갖고 있고 규칙도 항상 불변해.
The rules stay invariably the same. How does this mirror real life?
이게 어떻게 현실을 반영한다는 거지? <laughs> 위쳐, 내가 왜 체스를 하는지 알고 있나?
Witcher, do you know why I play chess?
발음주의.
To kill time?
시간을 죽이기 위해서?
I have no time to squander, let alone kill.
난 낭비할 시간 없네. 죽이는 건 고사하고.
I play chess to reveal the game's secret.
이 게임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체스를 하지. 거 선택지는 없었다.
Blood thumps inside these chessmen.
이 체스말들 안엔 피가 맷받치고 있어.
You need only listen, and you will hear.
듣기만 하면 돼. 그럼 들을 수 있을 거라네.
Dub dub, dub dub, dub dub.
두근 두근 두근.
A heart pumping with life.
생명을 지닌 채 심장이 뛰지.
I take a pawn, and I hear flesh being rent.
폰을 잡으면 살이 찢기는 소리가 들려. 체스말 하나 죽이면 뱃속 깊은 곳부터 울리는 비명이 들리고.
I win a piece, and I hear screams from the depths of its bowels. I want to break the chessmen open, squeeze the truth from them.
난 체스말들을 부서뜨려 진실을 쥐어 짜내고 싶다네.
Do you see what I mean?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나? 아, 아는 척하자. 네, 압니다. 나 솔직히 모르겠거든?
Yes, sire, believe I do.
확실히 알았습니다.
You know shit.
넌 몰라. 날 비웃고 있을 뿐이군.
You're merely humoring me.
아니야, 모른다고 솔직하게 얘기할걸.
I was not speaking literally.
난 문자 그대로 말하는 게 아니야. 아, 실수했나봐.
First hidden truth.
첫 번째 감춰진 진실은 군주는 항상 바보들로 둘러싸여 있어.
A monarch is always surrounded by fools. Understand?
이해해?
I think I do now.
이젠 알 것 같습니다.
Unimportant.
중요치 않지.
Let us speak.
이제 얘기를 해보자고.
Why have you brought the Witcher here?
왜 위쳐를 여기 데려왔어?
I think he'd best explain.
그가 가장 잘 설명할 것 같아요. 팔짱 껴.
I'm looking for Cyprian Wiley, Whoreson Jr.
사승하 주니어를 찾고 있습니다. 레다니아가 그를 지원한다는 걸 알고 있죠.
I know Redania supports him.
그를 찾는 이유는
Why do you seek him?
It's personal.
사적인 문제입니다.
Fair enough.
하, 그렇다면 알겠네.
I'll not pry.
더 캐묻진 않지.
I have placed Junior in a mansion in Oxenfurt.
주니어는 옥센푸르트에 있는 저택에 두었어. 극소수의 사람만이 이 사실을 알고 있네.
Very few know this. They'll not let you in unannounced.
사전에 알리지 않았다면 들여보내지 않을 거야.
Thus, you must tell them you've come about the new whores.
고로 자넨 새로운 창녀들이 입수했다고 그들에게 말해야 할 걸세.
Junior constantly requests fresh women.
주니어는 계속 새로운 여자들을 요청하지. 그 여자들을 잘 대해주지 않는다고 들었어.
I hear he doesn't treat them well.
아, 설마 야한 거 나오나?
You just give me a man after investing coin and time in him?
저에게 그자를 그냥 넘기겠다 말씀입니까? 시간과 돈을 그에게 투자했는데도 궁금증을 주체할 수가 없군요.
Can't help but wonder why.
Consider it a gesture of goodwill.
호의의 표시라고 생각하게 거의 자네가 보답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겠네.
Almost. I'll expect you to return the favor. And also, Junior has lost his purpose.
아, 그리고 주니어는 목적을 잃었어. 4대 세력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지.
The Big Four is no more. I shall contact you to collect in due course.
적절한 시기에 자네에게 연락하도록 하지. 이제 가게.
Now go. And you, Roach.
그리고 자네, 로치? 우린 다른 때에 대화하도록 하지.
We must speak another time.
오, 저 따로 부르면 무서워. 뭔가 있는 거야.
Radovid's sinking ever deeper into madness as I see it. I know where to find Junior. Don't really care beyond that. Geralt, come to think of it, I too wanted to ask a favor.
걱정하지 마.
I've a terrible problem with Ves.
제발.
Need someone to talk some sense into her. Come see me at the camp.
아, 진짜 귀찮단 말이야.
I'll tell you more. Let me think about it.
아, 생각해봐야겠어.
See you, Roach.
또 만나, 로치. 내가 봤을 때 무조건 해야 되는 건 메인이고, 어? 그리고 막 내가 이제 선택할 수 있잖아. 이건데 바빠서 못할 것 같아. 혹은 뭐 해줄게 이거 있잖아. 그건 서브 같아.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말해서 바로 메인만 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서측 관문으로 이동합니다. 왜냐? 빠른 여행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바로네.
로치 안 타도 됐을 것 같긴 한데.
That's it, Roach.
빨리빨리 진행합시다. 우리 공포게임 한번 해야죠.
Not so fast, Roach.
아웃라스트를 내가 고민하고 있어.
Come out.
다시 할까, 캠 있는 상태로 할까 말까. 근데 너무 알고 있어가지고 재미없을 것 같아.
Yeah, I could do with a little fleshy diversion. What do you want?
원하는 게 뭐야? 사승아 주니어는 어딨지?
Where's Whoreson Jr.?
Oh, this one's got bollocks, don't he?
오, 불알을 달고 있나 본데? 이 자식.
I know you, you motherfucker.
난 널 알아, 이 후레 자식아. 네가 올가드와 빅을 죽이는 걸 봤지?
Saw you kill Olgard and Vic.
아,
Must be a misunderstanding.
오해일 거야. 저 자식 진짜. 아씨. 와우. 뒤에 있다. 뒤에. 확 그냥 막 그냥. 아우 아파 씨. 아, 치사하게 길막하고 하는 게 어딨어. 아이, 이거 아니지. 죽어! 여기 있다, 이 바보야. 바보 자식. 아유. 야, 싹 다 죽여. 싹 다 죽이면 뭐 영향 안 받겠지 뭐. 이거는 그런 말 안 나왔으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걸로? 아하, 이 필요 없어. 너는? 아하, 너 필요 없어. 들어가자.
Ugly bastard.
아이, 인신공격을 하냐, 이 자식아. 오, 쟤 뭐 이렇게 도끼가 커, 이 자식아. 왜 이렇게 도끼가, 어우, 피해, 피해. 올라가, 올라가. 뭐야, 이거. 오, 뒤에 있다, 이 자식. 피하고, 개 많아, 개 많아. 피하고, 피하고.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아이고, 어이쿠, 어이쿠, 어우, 씨. 이거 겁나 피해야 돼. 나 솔직히 조금 당황스럽긴 해. 잠깐만, 여러분, 미안한데 나 저번에 cheat 쓴 거 있잖아. 그게 계속 유효한가 봐. 잠깐만. 피가 안 줄어. 해제를 또 따로 해야 되나 봐. 귀찮네. 그러니까 가끔씩 필요할 때만 쓰는 거지, 이거를. 미안해요. 이거를 다시 하면 된다는데? 아, 이거를 다시 하면 된대요. 오케이, 오케이. 금방, 금방, 금방 합니다. 금방. 네. 아, 이거 저번에 한번 sub quest 하다가 진짜 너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한번 썼거든. 근데 이게 껐다 키면은 자동으로 해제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야. 뒤에 있다 이 자식아. 이걸 해야 되나? HUD가 뭔데? 어머나? 어머나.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몰입에 방해가 됐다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금방 갈게요. 죄송합니다. 제 잘못인데 뒤에 있다 이 자식. 아우 아우. 아, 이거, 아, 너무 치사하잖아. 뭐야. 피 달기 시작했어. 어우씨. 너가 제일 치사해 이 자식아. 너가 뒤에 숨어가지고 아주 그냥. 어우. 어우. 자, 가서 빠샤 빠샤 빠샤. 어우. 이제 좀 재밌네. 어우. 아우. 아니 근데 폭이 너무 넓으니까. 죽어! 빠샤! 목 날려버리기. 아, 할만하다 이거.